저 월요일부터 저희 교단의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모여서 진행되어지는 총회가, 총회 모임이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거룩한 총회가 될 수 있도록 꼭 함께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의 모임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교회에, 교회가 처음 모이면 시차례고, 더 위에가 노회고, 그 위에가 저 총회라는 교단의 모임이 있습니다. 천오백여 분 이상의 많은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모이는 모임이신데 중요한 일들이 결정이 되어집니다. 꼭 함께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육십 장 육십 편 일 절부터 우리 차례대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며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십이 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감하게 행하자. 저 시편 육십 편에 보시면 앞에 파란색으로 표제어가 붙어져 있습니다. 시편 육십 편은 다윗이 이렇게 보시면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가 하면은 삼 절로부터 팔 장 삼 절로부터 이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저 소바 왕 하닷 에셀과 다윗 왕이 전쟁을 벌입니다. 전쟁 중에 소바 왕을 도와주려고 아람 군대가 또 올라오는데, 그런데 다윗 왕이 소바 왕과의 전쟁에서도 이기고 아람 나라와의 전쟁에서도 이기는 내용이 사무엘하 팔 장 삼 절로부터 팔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소바의 왕, 이들이 누군가 하면 저 아람 나라의 또 다른 아람 사람들이 만든 또 다른 나라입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일본이라는 옛날에 나라가 있었고 대마도라는 나라가 또 있었지 않, 있지 않습니까? 일본 열도에 일본이라는 나라가 있고 대마도라는 나라가 있고 그리고 그 바다 건너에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일본 사람들이 만든 나라, 일본 나라와 대마도 나라가 있었던 것처럼 아람 사람들이 만든 나라 가운데 아람이라는 나라도 있었고 자기랑 같은 피인, 같은 말을 사용하는 아람 나라 가운데 소바라는 나라도 있었습니다. 네, 다윗과 소바의 왕이 먼저 전쟁이 일어났는데 소바의 왕이 이깁니다. 물론 나중에서는 다윗 왕이 저 소바의 왕 그리고 아람 나라의 왕과의 전쟁에서 이기지만 처음 전쟁에서는 다윗이 소바의 왕에게 저 패배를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아람 나라 사람들이 다윗과 전쟁하는 자기 민족 사람을 도와주려고 이제 올라왔던 내용인데 결국은 이들이 다윗에게 지게 됩니다. 근데 처음 다윗이 패배했을 때 이제 기억하시면서 시편 육십 편 말씀을 다시 보십시다.
패배를 하고 나서 아람 나라 소바의 왕, 이 사람에게 전쟁하다가 다윗의 군대가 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무너지는데 일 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하나님 버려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흩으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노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 절입니다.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저 삼 절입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셨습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지금 소바와, 소바의 왕과의 전쟁에서 크게 패배를 했는데 왜 하나님의 백성 다윗이 왜 마음이 힘들지 않겠습니까? 삼 절이요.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주께서 주의 백성을 어렵게 하셨습니다. 맞지요? 삼 절 끝을 제가 보겠습니다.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지금 다윗과 다윗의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가 전쟁에서 크게 패하였던 것을 뭐라고 묘사하고 있는가 하면은 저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다. 전쟁에서 패하고 이제 큰 아픔과 큰 상처와 큰 두려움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울부짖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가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우리가 비틀거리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흩어버리셨습니다. 이것이 전쟁에 패하고 나서 다윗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근데 전쟁에 패한 것도 맞고 다윗의 군대가 무너진 것도 맞는데, 그런데 여러분, 패한 인생, 무너진 인생, 비틀거리는 인생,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인생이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인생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어려워도 힘들어도 비틀거리는 인생이 되어도 두 인생에게 저 소망이 있는데 사 절 보시겠습니까?
주를 경외하는 자, 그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또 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구절 보시겠습니까? 사 절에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밑줄 그어주시고요. 오 절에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이세요? 전쟁에 졌는데, 전쟁에 패했는데 그러면 끝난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전쟁에 졌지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데, 누구에게 전쟁에 졌어도, 처음 전쟁에 졌어도 그 인생에게 승리가 있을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한 번 졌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처음에 졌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십니까? 사 절 다시 보십시다. 주를 경외하는 자. 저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이요 깃발을 주어 달게 하십니다. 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 그래서 그 고백을 가리켜서 여호와 니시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에게는요, 져도 진 걸로 끝나지 않고, 꺾여도 꺾인 걸로 끝나지 않고, 무너져도 무너진 걸로 끝나지 않고, 서로 망해도 망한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시편 육십 편 다윗의 입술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편 육십 편의 약속을 주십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깃발을 달게 해주신다고. 근데 다윗을 위하여 깃발을 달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위하여서 깃발을 달게 해주신다고 우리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십니다. 오늘 한날 주를 경외하여 말씀 앞에 납작이 엎드린, 말씀 앞에 믿음으로 엎드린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깃발을 다는 새벽 미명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저와 여러분들의 깃발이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의 군병입니다. 우리를 불러서 모집하신 이가 있는데요, 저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우리를 불러내어 모집한 이가 있다고 말씀하신, 말씀하시면서 그분이 주님이시고, 그럼 우리는요 예수의 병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작아도 예수의 병사고, 못나도 예수의 병사고, 잘나도 예수의 병사고, 유명해도 예수의 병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예수의 병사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예수의 깃발을 다는 새벽 미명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쌓여 있다고 시편 삼십일 편 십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에게는요, 약속이 있고 약속이 많습니다. 그 약속이 저와 여러분들의 깃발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전쟁에 졌는데, 전쟁에서 꺾여버렸는데 누구에게 약속을 주십니까? 오 절 보시겠습니다. 밑줄 그어 주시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 전쟁에 졌지만, 실패했지만, 꺾였지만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 걸로 끝난 것이 아니고, 꺾인 걸로 끝난 것이 아니고, 마음이 어려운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 절에 아니 전쟁에 졌는데 뭐가 있습니까? 오 절 다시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는 주의 오른손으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는 이겨도 약속이 있고 져도 약속이 있고 어려워도 약속이 있고 광야길이라도 약속이 있고 저 골짜기 길이라도 약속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가잖아요. 끝없이 광야길만 걸어가고 끝없이 골짜기 길만 걸어갑니까? 아니요. 그들은 광야길을 걷기 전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네 거다라고 광야길을 걷고 있는 인생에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인생에게 주님이요 약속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인생, 그 인생을 편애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저와 여러분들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아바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리켜 저와 여러분들이 담대하게 뻔뻔스럽게 이런 고백하잖아요. 하나님 아버지시라고, 하늘 아버지시라고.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된 이들, 예수의 저 양물이 된 이들, 저와 여러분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건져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우리 주님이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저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십일 절 보시겠습니까? 사람 의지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사람 바라보지 말라고 하세요. 십일 절, 십이 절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 그래서요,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라. 전쟁에 졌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바의 왕과의 전쟁에서 이미 졌는데, 졌는데 아람 나라 사람들이 군대를 몰고 또다시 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큰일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때, 이때 하나님께서 오늘 시편 저 육십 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시편 육십 편 보시겠습니까? 육 절, 칠 절, 팔 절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전쟁에 진 다윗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을 주십니다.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가 보십시다. 육 절입니다. 내가 뛰놀리라. 이 뛰놀다라는 말을 원어로 보시면은 기뻐 뛰놀다, 즐거이 뛰놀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 뛰노시겠다고 하시면서 보시겠습니다. 육 절을 제가 계속 읽겠습니다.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여기 음, 세겜은 저 요단강의 서쪽입니다. 그 위치가 서쪽입니다. 숙곳은 요단강의 동쪽입니다. 기억하시고요. 저 칠 절 보시겠습니다. 길르앗이 내 것이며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칠 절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길르앗 요단의 동쪽, 므낫세 요단의 서쪽, 에브라임은 요단의 북쪽, 요단강의 북쪽, 유다는 저 남쪽 지역, 다시 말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땅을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육 절 다시 보시겠습니다. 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는가? 육 절, 내가 세겜을 나누고 하나님의 숙곳 골짜기를 하나님 마음대로 측량해서 나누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숙곳도 하나님의 것이고 세겜, 세겜도 하나님의 것이고, 그러니까 소바 왕이 이겼고 아람 나라 사람들이 또 군대를 편성해서 더 몰려왔지만 이 전쟁이 소바 왕에게 달린 것도 아니고 아람 나라 왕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나누고 내가 측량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전쟁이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아, 사람 의지하지 말고 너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감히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사 절 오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의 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오 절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다시 돌아와서 육십 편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새벽에 영상으로 주님 앞에 달려나오거나 혹은 비를 맞아가며 주 앞에 달려나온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권세가 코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이 멈춰버리면 그 죽어버리는 그 사람 의지할 게 뭐 있느냐는 겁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오늘 십일 절에서도 다윗이 고백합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감하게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전쟁에 졌어도 마음이 꺾였어도 인생이 무너졌어도 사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어 주시는 예수 의지하여 오늘 한날도 예수 깃발 달고 용감히 행하여 나아가는 예수의 병사들이 되시기를, 좋은 병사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성총회에 참여하시는 우리 하재혁 장로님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여 주시겠습니까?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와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세워진, 교구 안에 세워진 칠십아홉 개의 목장 교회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목자와 목원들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좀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겠습니까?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윤석열 대통령님을 좀 축복하여 달라고, 북한 땅도 좀 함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함께 중보하여 주시겠습니까? 시리아, 리비아, 튀르키예, 우크라이나 큰 슬픔과 아픔을 당하는 그 땅 좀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선교사님들과 협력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중보하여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터인데 우리 시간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